안녕하십니까. 7월 7일 일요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가 주초 당권 재도전을 공식 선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8.18 전당대회에서 이재명이 다시 당대표가 될 것이라는 예상에 반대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초반 관심은 추대냐 아니냐, 또 추대가 아니라면 누가 들러리로 설 것이냐, 이런 부분이 관심사였습니다. 지난달 말 김두관 전 의원의 출마설이 나돌 때까지만 하더라도 단독 출마보다는 경쟁자가 있는 것이 모양새가 훨씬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이 친명계 내부에서도 나돌았습니다. 어차피 들러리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친노 친문의 맥을 잇는 김두관이 출마한다면 명목상으로도 당내 다양성을 외부에 과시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계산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김두관의 출마가 기정사실화되자 지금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흥행이 안 될 바에야 차라리 이재명 단독 출마로 일치 단결된 당의 모습을 과시하는 것이 차라리 더 좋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계산들이 뒤섞인 반응입니다. 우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1심 선고를 앞두고 일치 단결하는 모습으로 재판부에 무언의 압력을 넣고 싶은 것입니다. 또 최근 들어 이재명 수사검사 탄핵으로 검찰로부터 반격이 시작되고 있다는 점도 이재명의 일극체제를 더욱 확고하게 다져나갈 필요성을 느꼈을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민주당 전당대회가 실시되기 전에 검찰이 이재명의 또 다른 혐의로 이재명을 기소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내놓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금 정자동 힐튼 호텔 특혜 의혹과 경기도 법인카드 불법 유용, 쌍방울그룹의 불법 쪼개기 후원금, 김혜경의 수행비서 배소연의 80억 재산 출처 등을 조사 중입니다. 이 가운데 한두 건에 대해서는 조만간 기소가 예상되는데 기소 전 소환이 불가피한 내용도 있고 심지어 일각에서는 소환 조사 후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검사들에 대한 탄핵 이후 곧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에는 검찰 측에서도 부담스러울 것이다, 이런 전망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검사들에 대한 탄핵은 수사검사에 대한 보복이라는 점에서 검찰 입장에서도 앉아서 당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그런 전망이 더 유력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김두관의 출마를 환영하던 때와는 지금 상황이 그만큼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친명계에서는 이재명 단독 출마를 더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김두관 전 의원이 출마 의사를 굳혔습니다. 김두관 전 의원은 지난 5일, 지난 금요일이죠. 민주당 경남도당위원장을 사퇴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대표직을 사퇴했죠. 대표 출마를 위해서는 8일까지 당직을 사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김두관 전 의원은 민주당의 정체성인 민주 DNA가 훼손되고 있어서 독주와 사당화의 우려가 많다. 소수 의견과 다양성의 가치를 지키겠다고 말해서 사실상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단 1%의 당원들의 다른 의견이 있다면 그 다른 의견을 대변할 수 있는 역할을 누군가가 해야 할 책무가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김두관 전 의원의 출마로 이재명 전 대표가 사실상 추대되는 모양새는 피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전당대회 흥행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김두관 전 의원 역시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억 원의 돈을 들여서 들러리 역할밖에 하지 못한다면 안 하는 이만 못하다, 그런 주변의 만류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달 들어서는 검사 탄핵을 비롯해서 여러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 정도 상황이면 잃을 것보다는 얻을 것이 더 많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김두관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볼 때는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이죠. 전당대회 결과에는 아무런 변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친명계 핵심에서는 그런 김두관의 출마를 왜 꺼리는 것일까요? 친명계의 좌장격인 정성호 의원은 지난 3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두관 의원도 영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당의 지도자인데 지금 나와서 의미 있는 득표를 하지 못한다면 오히려 들러리라는 소리를 듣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출마를 만류한 것이죠. 박지원 의원도 같은 날 김두관 전 의원에게 전화를 걸어서 안 나오는 게 좋다는 얘기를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친명 핵심에서 왜 들러리 걱정을 할까요? 8천만 원의 기탁금에 선거 비용까지 수억 원이 소용될 전당대회에 출마하면서 김두관 전 의원 들러리 걱정은 본인이 충분히 했을 것입니다. 결국 정성호 같은 사람은 김두관의 출마가 이재명에게 덕보다는 실이 많다고 계산한 것입니다. 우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하나하나 현실화되려고 하는 시점입니다. 그런 시점에 당내 도전자가 나타나서 이재명 일극화니 이재명 독재 정당이니 이런 운운하면서 이재명의 카리스마를 깎아내리는 소리가 듣기 싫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김두관의 경우 지난 총선 공천 과정에서 이재명 당시 대표의 친명횡재 비명 학살 공천에 대해서 혼자 다 해먹으려면 죽는다, 이렇게 독한 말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전당대회 대표 경선에 도전하면 어떤 심한 말을 내놓을지 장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김두관의 당대표 도전 캐치프레이즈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이재명 일극체제에 대한 비판입니다. 민주당의 아버지 이재명까지 나오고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이 선출직 대의원 자리에까지 오른 상황을 감안한다면 김두관의 이재명 일극체제 비판은 충분히 명분과 설득력을 가진 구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김두관이 TV토론과 전국 순회 유세를 통해서 이재명 독재 정당화를 비판하고 나서면 그러지 않아도 이재명 일극체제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던 언론에서 대서특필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카리스마에 심각한 흠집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고 사법 리스크에도 일사불란한 대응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당내 비명계 입장에서는 임시적이나마 이재명의 일극체제에 맞서는 구심점으로 김두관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난 3일이죠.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인사 한 100명 정도가 여의도 국회 앞에서 치맥 회동을 했습니다. 그것을 놓고 친명계에서는 눈꼬리를 치켜 세우고 지금 경계하고 있는 마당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퇴임 이후 민주당이 이재명 체제로 재편된 상황에서 친문 세력이 대대적으로 모인 것은 지난주가 처음이었습니다. 당 일각에서는 이심전심으로 한자리에 모였던 것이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모임은 이진석 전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이 문재인 청와대 출신 한 300명이 모여있는 단체 대화방이 있다입니다. 그 단톡방에 모임을 제안해서 성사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참석하겠다 이렇게 참석 의사를 밝히면서 호프집 하나를 통째로 빌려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만큼 이재명 일극체제에 대한 당내 불만이 누적돼 왔다는 것인데 그 불만을 분출시킬 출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김두관이 일시적으로나마 그 출구가 되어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김영배 의원이 외친 건배사는 빈체로, 이탈리아어로는 승리하자 뜻인데 빈체로를 외쳤다고 합니다. 친명계 입장에서 볼 때 김두관의 출마가 일극체제 균열의 시작이고 친노 친문 부활의 씨앗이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찝찝함을 털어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일극체제에 대한 비판과 그리고 사법 리스크, 검사 탄핵 등으로 인해 당내에서도 이재명에 대해 드러내놓지 못하지만 숨어있는 비토 세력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가 전당대회에서 김두관에 대한 표로 연결된다면 김두관이 예상외로 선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언론 인터뷰에서 김두관 전 의원이 15에서 20% 정도는 득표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최재성 전 수석은 김두관 전 의원이 제시할 수 있는 메시지는 민주당이 이렇게 한 사람 중심으로 가면 안 된다. 당권과 대권이 분리돼야만 더 튼튼한 민주당이 되고 이재명 대표에게도 더 좋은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는 안 된다. 이런 메시지를 내던지면 호남 유권자들을 중심으로 먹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두관 전 의원의 캠페인에 따라서 30%에 근접한 득표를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사실 김두관 입장에서는 20%만 득표해도 크게 미치는 장사는 아니죠. 그런데 20%를 넘어서 30% 안팎의 득표를 한다면 김두관은 물론 대박이죠. 그런데 이재명 입장에서는 방치했다가는 일극체제 균열로 연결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어쨌거나 비명계는 김두관에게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는 비명계의 세력이 민주당 내에 어느 정도 있을까, 그걸 확인하는 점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전당대회에서 이재명 전 대표가 얻었던 득표율은 77.77%입니다. 그런데 지난 총선을 통해서 완전히 친명 일색으로 당을 교체를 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번 전당대회에서 지난 전당대회의 득표보다 득표율이 떨어진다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개딸들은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김두관이 이재명이 모시게 괴롭히게 출마하는 것이 아니냐, 괴롭히려고 출마하는 것이 아니냐, 제발 나와라 짓밟아줄게, 나오든 말든 관심 없다, 누가 나오라고 꼬셨냐, 이런 저격성 댓글들로 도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만 없다면 이 정도 경쟁은 즐기면서 하는 것이 정상이죠. 절대로 패배할 염려가 없는 만큼 오히려 출마를 부추겨서 경쟁 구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그러지를 못하고 있죠. 들러리조차 다른 계산을 해야 될 정도로 부담스러운, 그만큼 지금 심리적으로 멘붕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최악의 경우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당대회 기간 중에 검찰에서 소환장을 보내오거나 아니면 최악의 경우 구속영장이라도 청구하는 날에는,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결과가 뒤집히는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김두관은 그럴 경우에는 위력적인 대항카드로 급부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 잃을 것이 없는 김두관 입장에서는 물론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한 데미지를 입게 될 것입니다. 어쨌거나 정치적으로는 실보다 덕이 훨씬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덕보다 실이 많고 카리스마에도 상처를 입게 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대항마가 나타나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초반의 분위기가 김두관이 출마를 기정사실화하면서 단독 출마가 더 낫다는 분위기로 급변한 것입니다. 이재명이 하는 행동은 이처럼 모든 행동이 사법 리스크와 관련시켜서 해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제 곧 출마 선언을 하고 레이스가 아닌 레이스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쨌거나 김두관이 몰아치는 비판에 이재명이 어떻게 대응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새로운 관전 포인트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